보이스피싱 수법이 나날이 진화하고 있어 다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피해를 입기 쉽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시기에 맞는 예방교육은 필수고 피해가 의심되면 곧바로 신고하는 시민의식도 필요한데요. 평택시의회가 이 같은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 예방은 물론 신고한 시민에게 포상금을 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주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모르는 문자메시지를 클릭했다면 휴대폰은 이미 내 것이 아닙니다. 악성 코드가 휴대폰에 깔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 소액결제 등의 피해가 발생합니다. 휴대폰만 본인이 가지고 있을 뿐 내 위치와 어디에 전화를 거는지까지 상대방이 이미 알고 걸거나 걸려오는 전화 모두를 가로채는 이른바 스미싱 사기입니다.
내 전화는 이미 해킹이 돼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전화하면 지들이 받아. 은행 전화해도 지들이 받고 그러면서 그게 맞다는 거야. 그럼 뭐 그게 안 속아가는 사람이 어딨어.
고전 수법으로 친인척이나 금융기관 공문서를 위조해 보내는 등의 보이스피싱 피해도 접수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수법을 좀 바꾼 게 옛날 고전 수법들 있잖아요. 경찰청 사칭한다든지 뭐 납치라든지 뭐 이런 이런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거든요.
지난해 평택 지역 보이스피싱 관련 신고 건수는 삼천백사십칠 건, 올해도 일월부터 오월까지 천구십오 건이 접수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피해액도 지난해의 경우 백사십구억 원에 이릅니다. 이런 가운데 평택시의회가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예방 지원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보이스피싱과 관련된 기관과 협력하고 예방 교육도 지원합니다. 또 보이스피싱에 의심돼 신고하는 시민에게는 포상금도 지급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이 조례를 대표 발의한 최준구 의원은 정보 공유가 쉽지 않은 노인과 외국인은 물론이고 많은 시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어 이를 예방하기 위해 조례를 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거를 예산이 들어가는 부분은 작년에만 해도 삼천백사십칠 건 어, 이제 저희가 뭐 포상 조례에 따른다라고 보이스피싱 예방 활동을 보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고요. 어, 신고자들에 대한 포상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함으로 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신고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난달 평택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이 조례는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